나는 묶은 머리가 어울릴까? 푼 머리가 어울릴까? 약 삼만 명이 참여한 셜록뷰티 투표에서 무려 사십이 퍼센트의 분들이 머리를 푼 것보다 묶은 게 잘 어울리는 유형이 궁금하다고 투표했습니다. 공들인다고 세팅을 열심히 하고 나갔는데 묶은 게 더 낫다는 이야기를 듣거나 뭔가 얼굴이 더 커 보이고 부해 보이는 분들 있으시죠? 머리를 풀면 화려하고 feminine해 보이는 사람이 있는 반면 오히려 부해 보이거나 얼굴이 커 보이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럼 도대체 어떤 유형이 묶은 머리가 잘 어울릴까요? 이번 영상은 뉴진스 다니엘, 아이브 가을, 김희애, 정은채님을 통해 묶은 머리가 잘 어울리는 진짜 이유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영상 뒷부분에는 머리를 푸는 게 어울리는 유형인지 묶는 게 어울리는 유형인지 알 수 있는 체크리스트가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구독, 알림 설정하고 나에게 어울리는 뷰티 정보를 받아보세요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먼저 머리를 풀었을 때와 묶었을 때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흰 배경에 흰색 공이 있는 것보다 어두운 배경에 흰색 공이 있을 때 공이 더 잘 드러나듯 머리를 풀면 머리카락이 배경 역할을 하면서 얼굴형이 두드러지게 됩니다. 묶었을 때는 배경이 사라지니 대비감이 사라져서 얼굴형이 비교적 눈에 들어오지 않게 됩니다. 바로 이 원리를 잘 기억하시면 포니테일이 어울리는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긴 턱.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머리를 풀면 얼굴 골격이 잘 드러나는데요. 특히 헤어는 아래쪽으로 늘어지기 때문에 턱과의 대비가 강하게 일어납니다. 그래서 턱이 긴 분들이 머리를 풀면 긴 턱이 더 부각되는 거죠. 그런데 잠깐, 전 얼굴이 둥근 편인데도 왜 묶은 머리가 더 잘 어울릴까요? 이 질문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. 둥근형인 뉴진스 다니엘, 아이브 가을님이 바로 이 유형에 해당합니다. 일부러 딱 보기에는 턱이 길어 보이지 않는 분들을 예시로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분들은 얼굴이 짧고 둥글기 때문에 딱 봤을 때는 턱이 길다는 느낌이 전혀 없지만 상중하안부 비율을 측정하면 하안부가 가장 긴 특징이 있습니다. 특히 이마 대비 턱이 길어서 비율 내에서는 턱이 확실히 긴 편에 속하죠. 미묘하게 이마보다 턱이 더 긴 것이 느껴지시나요? 이 경우 무게중심이 하안부에 쏠리기 때문에 시선을 끌어올려줄수록 잘 어울립니다. 얼굴이 짧은 경우 많은 분들이 본인은 턱이 긴지 느끼지 못하지만 이마 대비 턱이 긴 경우 머리를 풀면 묘하게 하안부가 부해 보일 수 있습니다. 얼굴이 동그랗다고만 생각하지만 묘하게 머리를 풀면 부해 보였다면 턱 쪽에 살이 많거나 턱이 길 확률이 높습니다. 워낙 아름다운 분들이셔서 푼머리도 물론 잘 어울리지만 묶었을 때 유독 잘 어울린다, 찰떡이다라는 느낌이 드는 유형입니다. 실제로 다니엘님이 뿌까머리를 했을 때, 가을님이 포니테일을 했을 때 유독 잘 어울린다는 반응이 많았던 이유죠. 두 번째, 얼굴 골격. 광대, 턱 등 얼굴 골격이 있는 분들도 긴 턱과 같은 이유로 포니테일이 잘 어울리게 됩니다. 김희애, 정은채, 아야세하루카님이 대표적인 예시인데요.
모두 얼굴 골격이 발달된 분들이죠. 이 유형의 분들은 머리를 묶었을 때 헤어와 페이스 라인의 대비가 사라지면서 훨씬 더 얼굴이 부드럽고 갸름해 보이게 됩니다. 머리를 풀었을 때는 턱 라인이 부각되면서 안정감 있고 무게감 있는 이미지가 강조되었다면 머리를 묶었을 때는 턱의 무게감이 확실히 줄어들고 페이스 라인이 보완되면서 시선이 이목구비로 이동하게 됩니다. 상대적으로 얼굴형보다 이목구비가 강점인 아야세 하루카님은 머리를 푼 사진을 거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유독 포니테일을 많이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이 유형의 분들이 머리를 풀 땐 어떻게 스타일링하는 것이 좋을까요? 헤어를 귀 뒤로 넘겨주시면 됩니다. 머리를 풀 때 귀 뒤로 꽂지 않으면 답답해 보이는 이유가 뭔지 질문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. 귀를 드러내면 상대적으로 헤어와 페이스 라인의 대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광대와 턱 골격이 부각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. 김희애, 정은채님도 머리를 풀 때는 꼭 귀 뒤로 꽂는 것을 볼 수 있죠. 마침 커뮤니티 투표 댓글에 포니테일이 잘 어울리는 연예인으로 개그우먼 김지민님을 말씀해 주셨는데요. 김지민님도 이 유형에 해당합니다. 얼굴 골격은 있는데 얼굴 여백은 매우 좁은 편이어서 머리를 묶는 것이 잘 어울리는 유형입니다. 머리를 풀면 실제보다 얼굴 골격이 부각되고 좁은 여백이 가려져서 약간 답답한 느낌이 드는 반면 머리를 묶으면 페이스 라인도 부드러워 보이고 좁은 여백이 드러나면서 얼굴이 확 작아 보이는 거죠. 한예리님도 마찬가지로 얼굴 골격은 있지만 여백이 좁아서 머리를 풀었을 때보다 묶었을 때 훨씬 잘 어울리게 됩니다. 그럼 반대로 얼굴형은 부드러운데 여백이 넓은 분들은 어떨까요? 브레이브걸스 유나, 김숙, 문근영님이 이 유형에 해당하는데요. 머리를 묶으면 강점인 얼굴형은 크게 강조되지 않고 넓은 여백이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묶은 머리보다 푼머리가 더 잘 어울리게 됩니다. 이 경우에는 옆머리나 애교머리를 가볍게 내려서 여백을 가려주시면 훨씬 잘 소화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묶은 머리가 더 잘 어울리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결국 중요한 것은 머리를 묶었을 때 내 강점이 강조되는지 보완점이 가려지는지 아는 것입니다. 체크리스트를 보시면서 내가 포니테일이 어울리는 유형인지 아닌지 간단하게 확인해 보세요. 내가 원하는 이미지에 맞게 헤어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셜록뷰티 컨설팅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.